여러분, 엔진이 왔다 그럽니다. 엔진이 지금 용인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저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엔진이 왔구나. 설렙니다. 설레요. 진짜로 설레요. 지바겐 출고할 수 있어. 근데 엔진 장착하고 다 했는데 시동 안 걸리면 어떡하죠? 퇴퇴퇴. 이런 안 좋은 얘기하면 안 돼요. 진짜 이번에는 기필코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립니다. 롯데리아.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롯데리아 얘기했다고 구독을 취소한다고 그러신 <laughs> 시청자분이 계시는데 <laughs> 아유, 그냥 뭐 그건 제가 싫은 거겠죠. 그냥 싫은 거죠. 뭐 롯데리아 했다고. <laughs> 아우 아우 나왔어. 대표님 바쁘시고. 우와, 여러분, 지바겐의 심장입니다. 오, 오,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래, 영롱하다, 영롱해. 야, 이건 뭐야? 엔진 탈부착 시 주의사항. 이런 친절한 설명까지 이따 대표님한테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바쁜 거 끝났습니까?
네, 바쁜 거 다 끝났습니다.
아유, 제가 먼저 엔진을 좀 구경했습니다.
아, 네. <laughs>
아, 뭐가 많네요.
예, 몇 가지 부속 추가적으로 시킨 거라. 네.
부품 더 주문하신 게 왔군요.
네, 이게 전부 다 오지는 않았고요.
네.
이쪽 흡기에 붙는 가스켓이랑 그리고 진공 펌프는 아직 오지는 않았어요. 네, 진공 펌프가 보면 오일 누유가 많았어요. 네.
아, 그게 진공펌프예요?
네, 얘네 벤츠들이 요 타입들이 누유가 많아요.
네.
근데 이 진공 펌프의 누유가 많아지면 진공 압력이 낮아지고요.
아,
얘가 이대로 이제 오래 쓰게 되면 이 진공을 땡겨서 얘가 이제 나가야 되는데 얘가 이제 hydrovac 같은 데로 오일이 같이 나가요.
오,
그래서 hydrovac도 망가지는 경우가 생기고 나중에 이제 hydrovac이 이제 딱딱해져 가지고 브레이크도 이제 성능이 안 드는 현상이 나와서 그래서 요것도 교체를 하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아, 야, 이게 또, 아, 알겠습니다.
네, 워터 펌프랑 뭐 이런 것도 다 교환을 할 거고요. 이 워터 펌프가 지금 상태는 뭐 그렇게 뭐 유격은 없는데 올릴 때 그냥 새 걸로 다 같이 해서 올리려고.
네. 워터 펌프도.
그리고 네, 외부 벨트 이제 베어링들, 아이들 베어링 2개랑 텐션 베어링까지 같이 이제 교환을 할 거고요.
네.
그렇게 해서 교환하면서 이제 배선하고 이제 센서류 다 부착하고.
그래서 엔진이 잘 온 겁니까?
잘 왔죠.
이게 뭐 지금 뭐 확인해 볼 수.
지금 이제 확인해 볼 수 있죠.
아, 그래요?
이제 수리 보내기 전에는 안 돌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지금 되게 부드럽게.
그래요?
네,
제가 한번 돌려봐도 될까요?
네, 돌려보셔도 됩니다.
<laughs>
<laughs> 밑으로 그냥 누르시면 돼요.
이게 부드럽게 돌아가는 건가요?
그쵸? 그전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손 이렇게 눌러도 돌진 않았던 건데 그냥 부드럽게 지금은.
네. 네.
네.
돈이 좋네요.
그쵸. <laughs> 쿨러랑 이제 이런 것도 다 청소를 해왔고, 이제 1차적인 쿨러는, 엔진의 1차적인 쿨러는 여기 달려 있어요.
<laughs> 네. 네.
예, 갖고 여기 안에 이제 엔진 오일이랑 냉각수가 같이 들어가는데, 요 안에도 이제 그 라제다처럼 촘촘하게 다 관들이 들어가는데 고압으로 세척을 하지 않으면 그 안에 쇳가루나 뭐 이런 것들이 빠지질 않아요.
네. 네.
그래서 요거 일단 1차적으로 해온 거고, 그리고 고압 펌프, 이 고압 펌프도 세척을 다 해온 거고요.
네. 아, 그래요.
네, 지금 다 세척, 이게 세척류인데 고압 펌프도 다 해왔고, 피스톤이 6개가 이제 3개, 이쪽에 3개가 있는데 이쪽 거 5번하고 4번이 약간 미세 그 유격이 있었어요.
네.
근데 이거는 뭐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은 없는데, 어쨌든 저쨌든 뭐 지금 엔진을 새 걸로 만드는 입장에서, 예, 성진 대표님이, 예, 라이너 6개 그냥 다 가공을 해서, 예, 원래 근데 라이너 하나 작업하는데 비용이 저희가 이제 해서 갔다 오는 비용이 한 40만 원 정도 해요.
네. 오. 네. 아, 개당.
네, 그러면은 6개면은 <laughs> 근데 그게 6개가 이제 40만 원이지만 이 탈부착 공임이 또 들어가야 되잖아요.
오! 네. 오.
그렇게 따진다고 하면은 거의 한, 네.
그것도 한 300만 원이네요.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laughs>
그리고 이게 왜 주셨는지 모르겠 서비스로 이거 하나 주셨더라고요.
어, 어,
<laughs> 오일 필터 주셨고, 도착한 게 많지는 않은데, 예, 부품 도착하면 뭐 워터 펌프랑 진공 펌프, 아이들 베어링이랑 그리고 센서류들이랑 그리고 여기 흡기 쪽 가스켓 요 부품인데 얘도 고장이 잘 나요.
네네. 네.
흡기 가변 플랩이에요. 네, 쟤도 고장이 잘 나서 쟤도 신품으로 교환을 할 거고 해서 올릴 거고요.
어, 네. 음, 음.
예.
야, 그러면은 아직 부품이 도착은 안 했지만, 지금 부품은, 네.
몇 개만 이제 온 거고 전부 다 오지는 않았어요.
그러면은 부품이 화요일이니까 목요일, 네.
예, 예, 목요일 날 조립을 들어가야죠.
아, 다음 주에는 올리겠네요.
올려야죠. <laughs>
아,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 엔진이 올라갈 예정이라고 지금 일단 예정입니다만 일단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야, 제가 이거 아무 생각 없이 기다리고 있을 때는 시간이 그렇게 잘 가더니 엔진 오고 나서 올 생각하니까 시간이 너무 안 가더라고.
한 고비 이제 넘겼어요.
한 고비.
<laughs> 네.
제가 그래서 안 그래도 영상에다가 써놨습니다. 이제 시작이다.
네.
이제 시작이다. 진짜 이제 시작이구나. 오늘은 그럼 제가 일단 이렇게 보고 잘 왔는지 확인했고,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목요일날 제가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바겐 한번 보고 갈까요? 지바겐, 우리 바겐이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이야, 애가 어떻게 이 상황이 됐지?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네, 작업도 이게 해야 될 게 또 많아요, 작업을.
네. 이게 진짜 옛날에 있는 그 구닥다리 오래된 차체 가지고 이걸 막 진짜 우격다짐으로 끼워 넣고 만들다 보니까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미션 내릴 때도 공간이 좁아가지고.
네.
네.
아, 하여튼 목요일 날 작업하는 날 그럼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닙니다. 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가자.
정마담님이 짜장면 한 번 안 사주세요?
아, 밥 먹자. <laughs> 야, 감독님 빨리 밥 시켜요, 우리 빨리. 아, 밥 먹고 가야지. 아유. 롯데리아. 이야, 우리 바겐이 추울까봐 비닐로 덮여놨네.
춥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네. 어우. 난로도 있네.
난로 있습니다. <laughs>
오늘 어떻게 뭐 조립 되겠어요?
전부 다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뭐 해야죠.
네.
부품 일단 온 거 이제 전부 다 빠진 거 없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오늘, 네. 네. 오늘 조립 다 할 때까지 저 안 갈 거예요.
저랑 같이 여기 주무시죠.
<laughs> 우리 엔진 잠깐 보고 가야죠. 잘 있었어. 잘 있었어. 안녕.
부품이 이제 다 준비돼서
네.
뭐 정품을 쓰면 좋겠지만 정품이 워낙 비싸서 좀 애프터로 써도 되는 파츠들은 애프터로 진행이 된 거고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정품과 애프터가 섞여 있군요.
네. 요게 이제 그 오일 그 Separator라고.
아, oil separator.
네, 여기에서 이제 유분은 일로에서 떨어지고, 예, 이제 일로에서 이제 안에 이제 저 흡기 쪽으로 해서 가스는 들어가고요.
네.
이게 이제 그 오래되셔가지고 안에가 다 쩔었어요.
아.
기존 오일 같은 게 보시면 쩔어 있어서 이거를 뭐 세척해서 다시 뭐 써도 되기는 하겠지만, 예, 교환하는 게 맞아서.
아. 네. 네.
그리고 예전에 보면 여기 뭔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얘는 이렇게 그냥 마감 처리가 돼 있는데 한번 뜯었었던 흔적이 있어서 그냥 얘는 교환을 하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그러네요.
새 걸로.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클램프들, 예, 이제 요 클램프들은 연료 라인 쪽에 들어가는 건데, 이제 연료 필터 쪽에 들어가는 이제 고무 호스 이제 그 필터 클램프고요.
아, 클램프들. 네.
저도 아직 다 뜯어보질 못했어요.
그럼 지금 뭐 선물 포장을 하나씩 뜯는 것 같은 그런 거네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뭔지도 모르시고 지금 뜯고 계시는 거죠?
<laughs> 그쵸.
네.
뭔지도 모르고 지금 다 뜯고 있어요.
<laughs>
<laughs> 연료 필터에 연결되는 연료 호스요.
아,
이게 저번에 뜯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이 고무들이.
네네.
근데 여기가 이제 살짝 살짝 뜯겨 가지고, 예, 연료 또 새면 안 되니까. 네, 네.
네, 이게 이중으로 돼 있구나. 자, 이건 뭘까요?
그래서 진공 펌프 아닐까요? 얘도 애프터입니다.
아, 예.
예, 정품이 사악해요. 얘는 100만 원이 넘어가실 거예요.
어, 어,
이게 이제 진공 펌프고요. 이게 흡기 가스켓 쪽.
네.
그리고 예, 필터류 외부 벨트. 예, 이거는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네.
이것도 연료 호스. 예.
얘는 정품이네요.
네, 정품 쓸 거는 정품 써야죠. 예, 이거는 이제 하부 저기 호스랑 연결되는 부분인데, 이 플라스틱 종류들이 오래되면 이 고무 오링 쪽이나 요런 쪽에서 이제 깨져요.
네. 네.
그래서 얘에서 이제 누수도 생기고, 이제 달리다가 이제 얘가 깨져버리면, 예, 엔진에 2차적인 뭐 데미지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요런 부품들은, 그리고 여기 이제 고무 호스가 이제 껴지는데 요런 부분들에서 이제 누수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요런 것들은 이제 정품으로.
네네. 네. 네. 네.
그리고 얘도 연료 호스, 연료 호스, 연료 호스 클램프.
네. 이 정도면은 뭐 그냥 조립하면서 설명을 드리는 게, 네, 네,
그러셔도 되는데 조립하시면서 이제 계속 이제 옆에서 서 있으셔야 되니까, 예, 그런 것 때문에 가스켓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네, 예. 아이고야.
예,
진짜 가스켓이 엄청나구나.
다 배기 가스켓 쪽, 이건 배기 가스켓,
네. 이건 터보 쪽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터보 앞쪽에 이제 꽂히는 건데요.
네.
에어 필터를 통해서 이제 공기가 들어가는 라인 쪽인데, 네, 정중앙에 있는 건데 얘가 다 찢어지셨어요.
네. 정중앙에 있는, 예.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 찢어져 가지고 여기에서 아마 오일 누유도 많이 있으셨을 거예요.
와, 완전 다 찢어졌네.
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다 고무 오링을 다 시켰고요.
아, 저게 다 찢어졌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를 뭐 저렇게 찢어진 상태로 조립을 해놓으면 공기가 들어가는 라인이잖아요.
네. 네. 네네.
외부 공기가 이제 빨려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오일이 누유가 되니까 엔진 위에 이제 지저분해지고 그게 이제 엔진 밑으로 이제 떨어지게끔 되니까
그니까요. 야, 저게 저렇게 찢어지기도 하나?
이게 오래 진동이 있으니까 고무 오링이 오래는 안 가요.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첫 번째로 장착이 들어갈 게 뭐가 있을까요? 뭐부터 시작하실 겁니까?
일단 워터 펌프 쪽, 네, 워터 펌프랑 조금 전에 봤던 이 하우징 얘 뜯어서 교환을 할 거고요.
아, 워터 펌프. 네. 네.
근데 블럭 가공집에서 <laughs> 다 붙여와 버렸네요. 네.
그럼 이걸 뜯어갖고 다시 장착을 해야 되네요?
다시 이제 장착해야죠. 네. 그 다음에 이제 흡기 라인 쪽, 네.
요렇게 이렇게 이 노란색 요렇게 해놓은 거는 뭘 표시하는 거죠?
네, 토크 조임 했다는 이제 체크인 거죠. 작업자들이 이제 이렇게 안 해놓으면 이제 저희도 이제 실수를 하는 경우가 뭐냐면 얘만 주구장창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아, 네. 네.
네. 얘를 하다가 이제 뭐 딴 일이 있으면 그것도 이제 가서 하고 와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작업 저희 같은 경우는 딴 일을 하게 되면 요 부분에 대한 볼트가 아마 10개다.
네. 예. 네. 네.
이거는 무조건 조이고 가요. 그리고 나서 조이고 나서 갔다 와서 조였는지 안 조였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이제 마카펜으로 이렇게 다 체크를 해놓는 거예요. 얘는 조였다. 그럼 갔다가 뭐 다른 일을 하고 뭐 하루 있다가 딱 이 작업을 다시 할 수도 있지만 갔다 와서 딱 보면 아, 얘는 조인 거야 라고 딱 표시가 돼 있으니까.
네. 아, 그런 체크를 해놓은 거구나.
예. 예. 그리고 이렇게 체크를 해놓으면 나중에라도 방향이 일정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요 차가 만약에 딴 데를 갔어요.
네.
근데 봤는데 방향이 다 일정한데 얘만 이렇게 돌아가 있어.
네.
그러면 이제 풀렸나라는 의심도 할 수 있는 거고. 예.
아, 이야, 그런 거구나.
네. 먼저 워터 펌프 뜯고 실란트가 좀 발라져 있는데 그거 제거하고 다시 워터 펌프 조립하고 그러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붙여서 나가야죠.
네. 네. 이게 우리가 또 작업을 하는데 옆에서 깔짝깔짝 거리지 마라 댓글에 많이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옆에서 그냥 보고 있다가 대표님이 이거는 찍으십시오 하면 제가 이제 찍겠습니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편안하게 작업하십시오.
네.
제가 타임랩스를 돌려도 될까요?
그렇게 돌리셔도 되고요. 아, 옆에 있으셔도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지금부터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heck it out.
아니, 작업하다 뭐 하는겨? 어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강 사장님. 아유,
화장이 됐으면
강 사장님. 잘 마시겠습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귀한 거를 또. 아, 지금 요게 이제 배기 매니폴드. 지금 이 양쪽에 들어가거든. 그래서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쪽은 장착을 했고, 지금 이쪽 지금 들어갑니다.
지방이 쉽지가 않네요.
네, 쉽지 않아요, 진짜. 그래도 우리 저 진주 회장님께서 잘 만들어서 보내주셔가지고 참 다행이다. 다음에 제가 꼭 찾아뵙고 인사드린다고 좀 전해주십시오.
아, 네. 좋아하실 겁니다. 아, 근데 밥 같이 먹자고 그랬었는데, 예.
그래요? 다음에 꼭 같이 한번
점심 맛있는 거 사주겠다고 나중에 꼭 한번 오라고 하셨는데,
자, 배기 매니폴드 장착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뭘 작업합니까?
고압 펌프.
고압 펌프. 거의 무슨 레고 작업, 레고 만들듯이. 그건 바세린 아닙니까?
네, 바세린입니다.
아, 바세린을 발라줘요?
안 씹히더라고요, 바세린 바르면.
오, 구리스 대용인가요?
네, 구리스는 잘못 바르면은 고무 오링이 땡땡 불어요.
네.
저는 이거 썼는데 뭐 제 손에도 좋고,
그렇죠. 바세린이 아주 그냥
그리고 들어갈 때 부드럽게 잘 들어갑니다.
사람 인체에도 좋고.
완전 내일 날씨가 추워가지고 고무 오링들이 땡땡 뿌네요. 딱 딱딱해져가지고 돌덩이처럼.
여러분들은 영상으로 보시니까 잘 모르시겠지만 오늘 상당히 춥습니다. 오늘 진짜 너무너무 추워요 지금. 굉장히 우리 대표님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장착하는 것은 뭐죠?
오일 separator라고 하고 오일 원심분리기라고도 합니다.
네, 대표님 제가 노파심에 여쭙는 거지만 다 기억하고 계시는 거죠?
아니요.
<laughs>
그렇게 머리가 좋지 않아요. <laughs>
그러면 이걸 뭐 어떻게 다 이 장착하는 노하우가 있을까요?
장기간으로 갈 것 같으면 사진을 찍어놔요.
네.
<laughs>
그렇구나.
장기전으로 갈 것 같으면 사진을 찍어 놓습니다.
지금도 그러고 계신 건가요?
네.
이게 하루 이틀 정도는 그냥 기억이 나는데요. 막 일주일 지나가고 막 딴 거 하다가 막 잡으니까 네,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아, 그렇겠다. 그죠. 방금 전에도 지금 CLS 한 대를 분해하고, 지금 내가 봤을 때 한 20분의 1 한 것 같아. 우린 한 19분의 1 했을 때 가면 돼.
가시려고요? <laughs> 절 두고 가시려고요? 아무도 못 보내요.
재규는 잘 있어요? 겁나 잘 있지.
어느 얘기 제 거요?
음,
와.
엄청나네, 슬러지.
근데 그때 이거 보증으로, 성능 보증으로 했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때 오일 새는 거.
만 작업하신 거예요?
네.
클리닝 해서 빼야지.
그지, 이거 클리닝 해야지, 이거. 근데 다이소에서 뭘 사요?
스푼, 티스푼.
티스푼?
네.
그걸로 사서 이걸 다 긁어내요?
네.
이게 가능해요?
그거 긁어내지 않으면은 클리닝 그 고압 장비로 쏴도 닦이지가 않아요.
어.
1차적으로 다 그 굵은 찌꺼기는 긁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고압 세척기로 안에 해야죠.
어.
큼지막한 건 다 붙였으니까.
아, 큼지막한 건 다 벌써 붙인 거예요?
예, 얘만 올라가면 이제 끝이에요.
아, 진짜?
예, 얘만 올라가면은 그 위에 이 터보차저 얹어지고요.
네. 네.
그리고 저거 연료 라인만 딱 이제 올라가면 끝이에요. 없어요, 그러면.
오케이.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전원하고 대표님이 나머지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춥긴 춥네요.
춥다.
공기 중에 먼지나 뭐 제가 뭐 움직이다가 뭐 들고 가다가 떨어지거나 있으면은 좋을 게 없으니까요. 그리고 엔진이 추울까봐 이불 덮어줬어요.
그림은 좋지 않네요. 진짜 운명하신 것 같네요. 아, 여러분, 제가 오늘 볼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뭐야 이거? 서스 다 주저앉았네.
타이어도.
으아, 타이어 어쩔? 야.